안녕하세요. 형 누나들 케첩마요예요. 오늘은 감수성이 풍부한 인프제에 대해 파헤쳐 볼 거예요. 우선 인프제는 내 사람한테만 엄청 잘해줘요. 물론 그냥 아는 사람한테도 어느 정도 선의를 베풀지만 잘못하면 얄짤없어요. 생각이 너무 많아서 망상을 자주 하고 혼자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꼭 필요해요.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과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을 극혐해요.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이 먼저 다가와 주길 바라요. 관심은 받고 싶은데 나서는 건 싫어해요. 계획적인 것을 좋아해서 항상 계획을 세워요. 집순이지만 여행 가는 건 좋아해요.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 욕을 많이 해요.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근거가 없으면 너무 싫어요. 어디서 주워들은 걸 말하는 건지 절대 못 믿어요. 엄청 조용히 다니는데 가끔 좀 튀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예를 들어 MT 같은 곳에 가면 나가서 막 춤추고 노래 부르고 싶어요. 이상 선의의 옹호자 인프제에 대해 알아봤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